일월 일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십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신앙이 단지 예배의 자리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일상, 특히 사회 속에서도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사회생활의 근본은 세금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정직하게 국가와 지방에 내는 세금의 의무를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금의 의무는 국민의 중요한 의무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세금을 내는 문제를 말합니다. 당시 로마 정부는 결코 신앙적으로 이상적인 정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말합니다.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권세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럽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통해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믿음의 본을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교회 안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세금 문제, 직장생활, 인간관계, 사회적 책임 속에서 나타내야 돼야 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이방 사람들이 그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고 깊어질수록 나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해보아야 될 겁니다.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정직한 이런 삶을 살아가던 것, 내 삶의 태도 속에 하나님의 질서와 권위에 대한 존중이 드러나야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뿐만 아니고 오늘 한날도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해 우리가 예배의 자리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